사장님 잠깐만요. 이거 진짜 우리가 알던 그 두쫀쿠 맞나요? 요즘 디저트 좀 좋아한다는 분들 사이에서 정말 난리가 난 사건이 하나 있죠. 바로 소면 쿠키 사건인데요. 하나에 만 원 가까이 하는 귀한 두바이 쫀득 쿠키를 샀는데 글쎄 그 안에서 중동면인 카다이프 대신 우리가 흔히 먹는 소면이 무더기로 발견된 거예요. 사실 재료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보다 힘들다 보니까 일부 업장에서 식감이 비슷하다는 이유로 손님 몰래 재료를 슬쩍 바꿔치기 한 건데요. 당연히 돈을 내고 산 분들은 이거 완전 사기 아니냐며 화가 날 수밖에 없었죠. 전문가들도 이건 손님을 속인 명백한 기만적 상술이라고 꼬집고 있습니다. 도대체 사장님들은 왜 이런 위험한 무리수를 두게 된 걸까요? 사실 그 속사정을 들여다보면 참 씁쓸합니다. 나만 유행에서 뒤처지면 어쩌나 하는 그 강렬한 압박감 때문이었거든요. 이제 이 열풍은 동네 작은 카페를 넘어 스타벅스나 대형 편의점 같은 거물급 브랜드들까지 싹 다 집어삼키고 있거든요. 지난 일월 이십삼일에 파리바게뜨가 두쫀 타르트를 내놨는데 나오자마자 여기저기서 품절 대란이 일어났고요. 여기에 스타벅스까지 삼십 일부터 두바이 쫀득 롤을 한정 판매하겠다고 참전을 예고했습니다. 편의점은 더 뜨거워요. 세븐일레븐은 디저트 매출이 전년보다 무려 이백오십 퍼센트나 뛰었고 씨유는 물건이 들어오자마자 팔려나가는 입고런이 일상이 됐을 정도니까요. 오죽하면 영국 비비씨까지 한국의 이 독특한 열풍을 집중 보도할 정도인데요. 그런데 사장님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건 역시 이게 진짜 돈이 될까 하는 거겠죠. 사실 이 부분은 현장 사장님들마다 말이 좀 갈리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하루 매출이 이백에서 삼백만 원까지 찍히고 망할 뻔한 가게가 이 쿠키 덕분에 살아났다며 정말 좋아하시거든요. 마진도 다른 메뉴보다 훨씬 쏠쏠하다는 기분 좋은 이야기도 들리고요. 하지만 반대로 남는 게 하나도 없다는 한숨도 만만치 않습니다. 주재료인 피스타치오 값이 한 달 만에 백오십육 퍼센트나 뛰면서 피트코인이라는 말까지 나왔잖아요. 수입 단가도 일 년 전보다 팔십사 퍼센트나 올랐고요. 이렇다 보니 일부 사장님들 사이에서는 원가율이 칠십 퍼센트가 넘어서 재료비 떼고 나면 사실상 남는 게 없다는 하소연도 나오고요. 게다가 피스타치오를 일일이 까고 볶느라 하루 열일곱 시간씩 일해야 하는 경우도 있다 보니 그 노동 강도가 정말 어마어마한 거죠. 결국 이게 가게를 살리는 효자 상품이 될 수도 있지만 자칫하면 손님만 끌고 사장님 몸만 상하는 미끼 상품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시작하시기 전에 우리 매장의 원가랑 인건비를 정말 냉정하게 따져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사장님들이 정말 주의하셔야 할 세금 폭탄 이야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간이과세자 기준이 연매출 일억 사백만 원으로 올랐잖아요. 그래서 난 괜찮겠지 하고 안심하셨을 수도 있는데요. 그런데 이 쿠키 때문에 매출이 갑자기 튀어오르는 게 왜 무서운 걸까요? 핵심은 바로 전환 타이밍입니다. 한번 일반 과세자로 바뀌면 최소 일 년은 다시 간이과세로 못 돌아가거든요. 예를 들어 올해 쿠키 유행 덕분에 일시적으로 매출이 일억 사백만 원을 넘겼다고 칠게요. 그럼 내년 칠월 일일부터는 자동으로 일반 과세자가 됩니다. 그리고 그해 매출이 다시 줄어들더라도 그 다음해 칠월이 되어야 다시 간이과세로 복귀할 수 있어요. 진짜 문제는 그 사이에 유행이 식었을 때입니다.
매출은 예전으로 돌아왔는데 부가가치세율은 간이 때보다 훨씬 높은 십 퍼센트를 내야 합니다. 세 부담이 세 배에서 많게는 일곱 배까지 확 늘어날 수 있는 거죠. 결국 유행이 지나 매출은 줄었는데 내야 할 세금은 확 늘어난다면 그땐 정말 열심히 팔아도 남는 게 없는 허무한 상황이 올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사장님들이 정말 무심코 넘겼다가 가장 크게 다칠 수 있는 부분, 바로 해외 직구 재료 문제입니다. 요즘 카다이프나 피스타치오 구하기가 너무 힘들다 보니 개인적으로 직구해서 쓰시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이게 내가 집에서 먹는 건 괜찮지만 손님에게 파는 음식에 쓰는 건 완전히 다른 이야기거든요. 수입식품 안전관리 특별법에 따라 영업용은 반드시 정식 수입 신고와 검역을 거치고 한글 라벨이 딱 붙어 있어야 합니다. 만약 이걸 어기고 직구 재료를 쓰다 적발되면 단 한 번만 걸려도 영업정지 이 개월이라는 정말 무거운 처분을 받게 돼요. 만약 매출이 좀 나오는 가게라면 이 이 개월 정지를 과징금으로 대신할 때 무려 삼천삼백만 원이 넘는 생돈이 나갈 수 있습니다. 특히 마음 약한 사장님들이 제일 조심하셔야 할 게 있어요. 재료 못 구해서 발을 동동 구르는 옆집 사장님께 직구한 재료를 나눔하거나 파는 행위입니다. 이거 정말 위험해요. 주는 사람, 받는 사람 모두 처벌 대상이 될 수 있거든요. 사장님들 재료 사오실 때 한글 라벨 꼭 확인하시고 수입 신고 필증이랑 거래 명세서도 내 가게 지키는 보험이라 생각하고 꼭 챙겨두시길 바랄게요. 여러분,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소면 쿠키 사건 기억하시죠? 사실 이게 단순히 재료가 없어서 벌어진 해프닝으로 끝날 문제가 아닙니다. 사장님들이 가장 주의하셔야 할 원재료 고지 의무와 직결된 부분이거든요. 카다이프 수급이 어려워서 소면으로 바꿀 수는 있어요. 하지만 문제는 손님에게 알리지 않고 마치 카다이프인 것처럼 심지어 프리미엄 재료라고 홍보하며 파는 겁니다. 이건 소비자를 속이는 명백한 기만 광고에 해당해요. 식품 표시 광고법을 어기게 되면 위반 규모에 따라 수개월의 영업 정지나 수억 원대의 과징금, 심하면 형사처벌까지 받을 수 있는 정말 무거운 사안입니다. 원산지 표시도 마찬가지예요. 카다이프를 쓰다가 급하게 국산 소면으로 바꿨다면 매장 안의 원산지 표시판도 즉시 수정하셔야 합니다. 바빠서 깜빡했다는 변명이 통하지 않거든요. 재료의 원산지를 사실과 다르게 표시하면 최대 일억 원 이하의 벌금이나 칠 년 이하의 징역형까지 내려질 수 있으니 정말 꼼꼼하게 챙기셔야 합니다. 결국 가장 중요한 건 정직한 소통입니다. 재료를 구하지 못해 대체품을 썼다면 수급 문제로 국수를 사용했습니다라고 솔직하게 밝혀보세요. 오히려 이런 정공법이 손님들의 신뢰도 얻고 사장님들의 소중한 매장을 법적 리스크로부터 지키는 가장 안전하고 똑똑한 전략이 될 거예요. 결국 중요한 건 오래가는 가게를 만드는 거죠. 유행은 파도처럼 금방 지나가지만 사장님이 쌓아온 신뢰는 그 자리에 묵직하게 남아야 하니까요. 지금 너무 바쁘시겠지만 잠깐 숨 고르면서 진짜 내 손에 남는 수익이 얼마인지 꼭 따져보세요. 또 내년에 올 세금 폭탄이나 법적 리스크도 미리 챙기는 영리함은 필수입니다. 무엇보다 손님에게는 정직이 가장 큰 무기예요. 재료가 바뀌었다면 솔직하게 말씀해보세요. 그 솔직함이 이 열풍 속에서 사장님을 지켜줄 가장 든든한 방패가 될 겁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 모든 리스크와 현실적인 고민을 다 듣고도 여러분이 만약 사장님이라면 지금 두쫀쿠 메뉴를 판매하시겠나요? 사장님들의 생생한 의견도 소비자분들의 솔직한 생각도 환영합니다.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저도 함께 읽어보며 고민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 소식도 놓치지 않도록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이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